엠비씨 오동규 피디한테 전화 왔다.
만들면서 네네 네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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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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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예.
아, 엠비씨 오동규 피디. 어. 아니 그, 그 보, 본인 그 출연자가 무슨 일 하는지도 모르고 전화해. 엠비씨 오동규 피디님. 아니 뭐 하는 겁니까? 아니 본인 출연자가 지금 가장 큰 무대에서 지금 예술을 하고 있는데 전화를 해. 야, 받아봐.
아 내일 아니 내일도 촬영 가야 되니까.
얼마나 급한 일인지. 아니 오동규 피디 뭡니까 이거?
아 내일도 촬영 가야 되니까.
나 이럴 때 진짜 화나거든.
음.
그러니까 나는 뭐 어떨 때 화가 나냐면 내가 지금 생방 매일 두 시부터 하고 있잖아.
음. 그렇죠.
예.
근데 두 시 사십 분에 전화가 와.
어.
어 누군가에게 예.
어, 누군가로부터 어, 전화가 와. 그리고 전화를 못 받잖아.
음.
거기다가 문자로 아, 최욱 씨 요새 뭐 너무 바쁘시고 너무 너무 바쁘시죠.
예.
아유 바쁘신데 연락드려 죄송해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혹시 뭐 시간 날 때 전화 주세요. 일하고 있을 때 전화하면 이게 진정성이 있냐 말이야.
그러게요.
아, 나 그럴 때 진짜 화가 나요.
아니 음. 데일리로 매일 똑같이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생방을 계속 하시는 분한테 근데 두 시 사십 분에 전화를 걸어.
예. 그게 내 정체성이고. 사십 분에 전화가 와.
야.
그러면 나는 솔직히 거기서 기분이 그냥 푹 상합니다.
어.
음. 앞으로 피디들이 공중파 피디들이 우경한테 전화 못 하겠다.
야, 공중파 예외라고 했지?
나도 나도 공중파잖아.
언제고 전화해도 된다고 했지? <laughs> 방송 생방 중에도 전화 받는다 했지?
지금 지금 자기한테 안 오고 수산이한테 와가지고 화가 난 거
지상파 놈들아 전화해.
예.
아니에요?
<laughs> 오동규 왜 나한테 전화해? 나는 전화 받아!
엠비씨는 받아.
생방 중에 엠비씨는.
생방 중에 전화 받아.
어, 오동규 나한테 해라.
예.
나보다 나이가 많으시나?
아니 아니 아니. 예,
아니야, 어, 동규야! 나한테 전화해라.
예.
네, 고맙습니다. 네.